네, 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어저께는 제가 이제 10만 정도의 DPS를 가지고서 이제 제 조디악과 장비 그리고 이제 룬 세팅까지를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 DP가 14만이 됐거든요. 장비는 크게 안 바꿨습니다. 장비는 크게 안 바꿨는데 지금 조디악을 한번 살펴볼게요. 장비 영상은 예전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금 여기서 원래는 아래쪽 루트를 탔었는데 연쇄 횟수로 올라왔어요. 제가 연쇄 횟수로 타준 이유는 관통력을 빼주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제가 룬이 지금 원래는 요 어디 갔지? 빼버렸나? 창고에 박아놨나? 여기 있구나. 관통력을 쓰고 있었어요. 이제 관통의 수도 있고 발사체 피해도 있으니까 빠르게 사냥하는 걸 좋아하는데 연쇄 횟수를 찍으니까 관통이 되더라고요. 연쇄 횟수를 다른 분 영상을 보고서 이제 찍으니까 관통이 되길래 이 친구를 빼고 집념을 꼈습니다. 이거는 불과 몇 분 전의 얘기라 이 친구가 <laughs> 레벨이 많이 낮아요. 그래도 DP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일단은 뭐 여기 운석낙하에 연결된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일단 요 화염구에 연결된 거를 볼게요. 어저께랑은 조금 달라지긴 했습니다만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인 이제 순수 데미지, 뭐 이걸 플랫 데미라고 하나요? 이 순수 데미지 자체가 많이 붙어있는 추가 화염 피해입니다. 이거를 뺐을 경우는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DP가. 그래서 이거는 요 보이는 수치가 약해 보일 수 있는데 무기 하나 더 낀 효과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달고 가야 되고요. 원소 피해 증폭, 이게 증폭이라는 개념이 달려있는 게 이 친구와 이 친구, 이 친구 지금 세 개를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증폭이라는 녀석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세 개를 달았더니 이렇게 집념과 강력 집중, 원속 피해 증폭 딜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단 집념을 꼈을 땐 이제 치명타가 안 되니까 치명타 옵션들은 무옵으로 돌아갑니다. 물론 여기선 터지니까 상관은 없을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주력 스킬에서 빠지니까 참고는 하세요. 저도 장갑을 다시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되고요. 일단은 원소 피해 증폭, 이거는 파랑색 매직, 즉 마법이죠. 마법 링크룬 3개를 합성했을 때 합성으로만 얻을 수 있는 룬입니다. 근데 오늘 접속하니까 요 노란색으로 바꿀 수 있는, 희귀로 바꿀 수 있는 룬을 주길래 냉큼 올렸습니다.
그리고 시전속도 관련돼서는 저번 영상에도 많이 설명드렸죠. 화염구를 굉장히 빠르게 해주는 친구고요. 마나 부족 현상 때문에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이걸 끼면 마나가 많이 난다. 시전속도 안 좋다. 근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한 대 쏠 걸 두 대 쏘고 빠질 수가 있거든요. kiting 하듯이 무빙하면서 쏘거나 이렇게 할 때는 신속한 시전 저는 정말 좋다고 보고요. 이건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최상급 마나 물약을 썼을 경우 말뚝딜을 할 경우에는 마나가 부족할 수 있어요. 말뚝딜을 할 경우엔 부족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다, 좋은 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문 피해 증가, 이 두 개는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룬이죠. 요거는 이제 저번에도 있던 건데 변경된 게 화염관통에서 광역 집중 피해로 바꿨어요. 증폭이라서 딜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더라고요. 보이시죠? 26,000씩 바뀌는 거. 그래서 지금 얘를 빼면 26,000이 빠지고 화염관통을 끼면 4,400밖에 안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관통력이 있어가지고 끼고 있었는데 그렇게 화염 저항이 크게 높은 몬스터를 만난 상황이 아니라면 순수 딜이 높은 게 훨씬 딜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광역 집중 피해를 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집념을 낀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집념은 일반 합성, 흰색 합성으로 얻으실 수 있고 요 광역 집중 피해도 흰색 합성으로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요 친구만 파란색 합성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참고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증폭을 3개를 끼고 나머지는 추가 화염 피해, 상점에서도 파는 거죠. 신속한 시전, 주문 피해 증가. 이게 가장 기본적인 룬으로 장착을 해준 상태입니다. 일단 제가 이거 쓰기 전까지는 뭐 이거 발사체 가속도 썼었죠. 이게 원래 화염구에 껴있던 건데 일로 옮겼고요. 나중엔 이 친구도 바꾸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광역 집중 피해를 여기 껴줘도 되는데 이게 화염구가 <coughs> 기본적으로 그렇게 광역 범위가 넓은 녀석이 아니라 범위가 감폭되는 거에 있어서는 손해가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범위 감폭에 있어서는 좀 손해를 보기 때문에 고민 중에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메테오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 원소 피해 증폭과 추가 화염 피해는 공유를 하고 두 개까지밖에 공유를 못하죠. 여기에 화염 관통과 발사체 가속 이렇게 껴주는 상태입니다. 근데 보통은 정예가 나왔을 때 얘를 쓰기 때문에 정예 학살자를 매직으로 올리면 보스에게 피해도 올라가고 얘는 지금 정예에게 피해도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보스에서 많이 쓰고 정예에서 많이 쓰니까 DP가 좀 떨어지더라도 이 친구를 껴줄까 라는 생각도 하고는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제 화염구 세팅이 하루 만에 바뀌어서 지금 일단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올려드렸고요. 룬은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보면 주문 피해 증가, 신속한 시전, 원소 피해 증폭, 추가 화염 피해, 집념, 광역 집중 피해. 3개는 합성 룬, 3개는 일반 룬으로 이렇게 세팅이 된 상황입니다. 사실 다중병렬 발사라는 걸 먹으면 써보고 싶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는 뭘 빼고 넣을 자리가 없네요. 사실 요 룬 색깔 바꾸는 거는 창고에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일단은 오늘 그냥 좀 많이 써야지 하고 썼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 이렇게 파파파파 빨빨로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이제 리플로 질문을 주시면 이제 그날 내로 보통 제가 답변을 드리거든요. 이전 영상에서도 뭐 올라오면 바로바로 최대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은 게임 속 보우이로 귓속말을 주시거나, 여기 보우이로 귓속말을 주시거나, 아니면 아이템 세팅은 그냥 소셜에서 친구 추가하고 보셔도 됩니다. 하시고 리플로 물어보셔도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